안녕하십니까, 코루쇼의 코루입니다. 예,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찍는데요. 구독자 토니님께서 왜 이렇게 영상을 안 올리냐고 간단하게 거기에 설명을 드리자면, 제가 요즘에 인터뷰를 몇 개 했어요. 도박 관련해가지고 인터뷰를 몇 개 했는데, 저는 이제 그게 나가면은 이제 거기 통해서 인사를 드리고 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좀 보시고 하실 줄 알았는데 또 그게 아닌가 봐요. 제 채널에 제가 나와야지 또 영상을 자주 못 올렸는데 아무튼 죄송하고요. 제가 최소 한 달에 한 개는 올릴 테니까 봐주시는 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또 그 영상들도 좋은 내용이 많으니까요. 한번 시간 되시면 찾아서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단도박에 있어서 중요한, 단도박에 도움이 되는 책에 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볼까 합니다. 그리고 독서같이 꾸준하게 오랫동안 진득하게 하는 그 습관이 사실 이 도박과 반대되는 거기 때문에 필요하거든요. 단도하는 데 있어서 그렇게 바로바로 그렇게 도파민이 나오지 않지만 꾸준하게 노력하고 바뀌는 그런 과정을 내가 스스로 느끼고 그 몸이 바뀌고 체험하는 게 중요한데, 반대로 말하면 엄청 힘들죠. 결과물이 바로바로 안 나오기 때문에 그 과정을 행하기가 사실 힘들어요. 도박하시던 분들이 도박을 끊고 정말 무기력증 때문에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 저는 책을 읽으라, 영화를 보라, 뭐 이렇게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전에 이제 소개시켜드렸던 영화와 마찬가지로 책도 도움이 상당히 됩니다만 영화보다는 조금 더 한 단계 어려운 그런 과정이라고 보겠습니다. 왜냐면 내가 시간을 내서 집중해서 읽어야 되고, 또 읽으면서 계속 생각을 해야 되고, 또 읽다가 멈췄을 때 또 다시 그 다음날 또 꾸준하게 그걸 이어나가기 때문에 도박을 하는 거랑 완전 다른 개념이죠. 도박은 내가 걸었을 때 바로바로 결과물이 나왔고 또 순간적으로 그런 확 차오르는 그런 도파민이 있는데, 책은 완전히 또 반대의 개념이기 때문에 정말 산처럼 꾸준하게 올라갔을 때 마지막에 딱 정상에 섰을 때 다 읽었을 때 그런 느낌, 완독했을 때 그런 쾌감, 그게 있는 건데 사실 거기까지 과정을 견디기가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런 걸 견뎌야지만 단도가 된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래서 부디 하루에 한 페이지라도 꼭 읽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좀 괜찮아지면 읽어야지, 조금 시간이 지나서 마음이 나아지면 읽어야지, 그런 게 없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분이 움직이지 않고 여러분이 노력하지 않으면 시간이 그냥 지난다고 내 몸이, 내 마음이 자연스럽게 나아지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어제랑 똑같이 살면 내일도 오늘인 거예요. 어제보다 더 나은 오늘을 살기 위해서, 또 내일도 마찬가지로 오늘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제가 항상 조금 조금씩 변화하고 나아가자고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부디 그게 쉽지 않겠지만 그걸 해보시면 그 도박에서 느끼는 그런 도파민 같은 그런 짜릿한 쾌감은 아니지만 그에 못지않은 그런 보람 같은 거를 스스로 느끼실 테니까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 오늘은 책 딱 5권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이제 도박을 그만두면서 읽었던 책들, 마음이 많이 와닿던 책들 한번 5권만 소개시켜 드려 보겠습니다. 뭐 많이 있지만 우선 5권 한번 읽어보시고 괜찮다 싶으시면 제가 다음에 더 추천을 드릴게요. 그리고 댓글을 남겨주신 분 중에서 5분을 추첨해서 2권씩 제가 여기 있는 한 권 또 다른 한 권을 해가지고 2권씩 총 10권을 제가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단도에 도움이 되는 첫 번째 책은 바로 어쩌다 도박이라는 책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아마 정신과 의사 선생님 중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박사님이 아닌가 싶은데요. 바로 신영철 박사님입니다. 아마 도박 관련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분의 영상을 아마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말씀도 참 재밌게 잘하시고 도박을 너무 무겁게 대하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아주 희망적인 말씀만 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분명히 도박은 끊기 어려운 거고 평생 짊어져야 할 그런 숙제처럼 말씀을 마음에 와닿게 딱딱 짚어서 해주시는데 저도 도박을 끊을 때 이분 영상 보면서 많이 도움이 됐고요. 신영철 박사님 외에 다른 정신과 의사 두 분이 총 세 분이 같이 공동 집필하신 책인데 주로 신영철 박사님의 말씀이 많은 것 같아요. 그 박사님의 그런 케이스나 갖고 있던 그런 도박에 관한 생각들에 대해서 설명을 쉽게 해주신 책입니다. 왜 도박 중독자는 도박에 빠지는가부터 해서 어떻게 하면은 그럼 이거를 고칠 수 있을까, 이런 부분까지 아주 자세하고 쉽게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도박 당사자뿐만 아니라 도박 중독자의 가족들이 읽어봐도 아주 도움이 많이 되는 책이에요. 어쩌다 도박이란 이 책을 한번 보시면은 다양한 사례들이 함께 나오면서 이거를 했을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겠다 이런 것까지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 책을 아마 한번 보시면은 아마 도박에 대한 이해를 아주 깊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도박 중독에 빠지셨던 분이라면 또 그 가족분들이라면 너무 많은 공감을 하시고 또 마음에 또 치료도 희망도 보면서 책을 즐겁게 읽어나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책은 도파민형 인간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도 상당히 뭔가 책 제목 표지부터 저를 끌어당겼는데요. 도파민형 인간. 그전에는 이렇게 정의를 내리지 않았던 인간형 같은데 제가 도박을 하고 느끼고 상담 같은 걸 많이 하면서 느낀 거는 아, 이게 모든 사람이 이렇게 빠지는 건 아니구나. 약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랑 같이 축구를 봤던 친구, 저랑 같이 야구를 봤던 친구, 같이 카지노를 가고 경마장을 갔던 친구, 여러 친구들이 있지만 저처럼 이렇게 심하게 빠진 사람은 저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말은 뭐냐면 뭔가 제가 갖고 있는 그런 기질이나 환경적인 요인이 그들과 뭔가 달랐던 그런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책은 그런 걸 어떻게 보면은 도파민형 인간이라고 표현을 하고 정의를 내려서 뭔가 이렇게 승부를 보는 사람, 끝장을 보는 사람, 좀 뭔가에 집착이 강한 사람들을 일컬어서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도박에 빠지면 정말 위험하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런 성격의 사람들이 왜 도박에 더 쉽게 빠지는지부터 반대로 어떻게 해야지 그럼 이거를 중독에서 나올 수 있는지까지 뭔가 약간 이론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는데 도박뿐만 아니라 알코올이나 마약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어요. 어떤 중독이든 끝은 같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나오는 방법도 대부분 비슷합니다. 저처럼 끝을 보고 나오는 건 정말 가장 미련한 짓 같아요. 물론 끝을 보고도 못 나오는 분들도 계십니다. 도박의 끝은 어디라고 다 정의가 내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도파민형 인간이 무조건 나쁜 것만은 아니라고도 써 있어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나에 꽂히고 빠져서 열정적으로 쏟아내는 성격은 이런 도박이 아닌 다른 무언가 일이라든지 아니면 취미라든지 그런 거에 하나 꽂혀서 끝장을 보면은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다고 어떻게 보면 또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기 때문에 이 책을 한번 보시고 지금 상황에서 너무 비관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 방향을 조금만 틀어서 옳은 방향으로 가다 보면은 남들보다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고 더 좋은 퍼포먼스로 성공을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너무 이렇게 주눅 들거나 주저하지 마시고 우리에게 희망이 있다는 거를, 끌어오는 열정이 있다는 거는 또 어떻게 보면 또 축복일 수도 있으니까요. 거기에 희망을 가지고 도박을 멈추고 우리가 하는 일로서 한번 끝장을 보자고요. 그렇게 해서 성공을 거두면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이런 고통이나 아픔도 재미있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 안주거리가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날이 올 때까지 열심히 더 살아야겠죠. 도파민형 인간 제가 두 번째로 추천드렸고요. 세 번째 책은 빅터 프랭클린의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책입니다. 이 책도 역시 유대인 정신의학자가 책을 썼고 꼭 도박뿐만 아니라 이렇게 절망이나 괴로움의 끝에서 이걸 어떻게 빠져나올까 이걸 고민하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이 책의 주인공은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그 시대를 잘못 타서 강제 수용소에 들어간 거죠. 그래서 거기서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어떻게 끝날지 모르는 그런 막연함, 두려움을 갖고 하루하루를 버티고 살고 있었어요. 매일매일 그런 지옥과 같은 삶을 살면서 옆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걸 보면서 누구는 살아남고 버티고 또 누구는 그걸 포기하고 죽어나가는 걸 보면서 어떻게 우리가 이런 위기나 두려움이 왔을 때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해답을 주고 있어요. 도박을 정말 끝장을 보려고 했던 분들은 다들 죽음의 문턱에서 왔다 갔다 하셨을 텐데 저 역시 마찬가지였고 자살을 실패하고 나서 또 자괴감이 오고 자존감이 엄청나게 떨어졌을 때 다시 또 우리는 사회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정상인인 척하며 살아야 되는데 이 과정이 상당히 힘든데 이 책이 그런 부분에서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정말 이 책에 나오는 분들, 강제 수용소에 잡힌 분들 보면은 아무런 정말 잘못이 없는 거죠. 그냥 유대인이란 이유로 히틀러라는 그런 독재자를 만나서 시대를 잘못 타서 아무 이유 없이 영문 없이 가족과 생이별을 하고 아무런 희망 없이 죽음만 기다리는 그런 막막한 삶, 그런 어두운 삶에서도 한 줄기 희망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또 그 희망을 잡고 어떻게든 버티는 그런 삶을 아주 사실적으로 잘 묘사했는데요. 이 책을 보면서 정말 나약했던 제 자신을 반성하기도 했고 그때에 비하면 난 정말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정말 그 행복을 알지 못하고 너무 한 방만을 노리면서 살았던 제 과거에 대해서 반성도 많이 했고요. 또 이런 어려움을 극복하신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간접적으로나마 체험하고 또 어떻게 저도 살아야겠다 이런 다짐을 많이 했던 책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죽는 게 정말 쉬운 게 아닙니다. 저한테 막 죽는다고 막 메시지 보내시는 분 계신데 태어난 게 여러분이 맘대로 태어난 게 아니듯 죽는 것도 여러분 맘대로 죽을 수가 없어요. 죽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무책임하게 죽는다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죽을 각오로 살면은 누구보다 잘 살 수 있으니까요. 이 책 한번 읽어보시고 어떻게 이 난관을 극복해 나갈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더 열심히 살아갑시다. 네 번째 소개시켜드릴 책은 돈의 속성이라는 책입니다. 도박을 하신 많은 분들, 대다수의 분들이 도박을 한 이유가 뭘까요? 돈을 조금 더 쉽게 벌려고 가볍게 시작했을 텐데 사실 이 발을 담그는 순간 돈을 잃을 때가 나오고 돈을 어느 정도 잃기 시작하면은 그때는 이제 걷잡을 수 없이 심하게 잃게 됩니다. 도파민에 지배돼서 뇌가 고장났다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뇌가 고장났을 때 우린 다시 이거를 처음부터 시작해야겠죠. 리셋을 해줄 수 있는 책이 바로 저는 김승호님이 쓰신 돈의 속성이라고 생각해요. 이분 영상도 아마 찾아보시면 많은 분들이 한두 번씩은 봤을 거예요. 돈을 인격체로 대하라. 그리고 어떻게 돈을 대해야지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시는 분입니다.
책도 그리고 역시 쉽고 아주 재밌어요. 허무맹랑한 소리 하는 것도 아니고요. 물론 시간은 걸리는 얘기예요. 정말 현실적이고 어떻게 우리가 삶의 자세를 취해야 부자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잘 써내려간 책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은 빚을 갖고 있겠지만 어느 순간 빚을 다 갚는 순간이 올 거 아닙니까? 또다시 돈이 생겼다고 이번에 다시 마음을 굳게 먹고 다시 한번 이겨야겠다 이렇게 미련한 생각을 갖지 마시고요. 오를 수 없는 산이라고 생각하시고 다른 삶을 한번 살아보실 텐데 그렇게 삶을 대할 때 이 책은 정말 큰 도움을 줄 겁니다. 이분의 경험담이기도 하고 또 제가 읽었을 때도 이게 정답이에요. 뭐 이렇게 막 획기적인 것도 아니고 그냥 읽다 보면은 뭐 당연한 말 같지만 사실 그 당연한 데 진리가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게 어려운 거죠. 여러분 살 못 빼는 걸 몰라서 못 빼는 게 아니잖아요. 식단 조절하고 운동 꾸준히 하고 이게 어려운 거지 모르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이. 마찬가지로 도박을 안 하려면 어떻게 그럼 살아야 되는가, 부자가 되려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여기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잘 해주셨으니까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나중에 빚이 0이 되는 순간 이 책대로 한번 살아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책은 맥스웰 몰츠의 성공의 법칙이라는 책입니다. 이렇게 주변에서 책을 추천해달라고 하면은 이 책을 첫 번째로 추천을 해요. 꼭 도박 관련된 게 아니더라도 이게 어떻게 보면 자기계발서의 거의 원조격인데 책 제목부터 맥스웰 몰츠 딱 나와있죠. 이분이 아주 유명한 정신과 의사이자 성형외과 의사인데 성형외과를 운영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얼굴을 예쁘게 완벽하게 고쳐놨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의 컴플렉스가 지워지지 않는 걸 봤어요. 이 사람의 컴플렉스는 결국 겉에 있는 게 아니다. 내면에 있는 거다. 문제는 안에 있고 그 자신에게 있다. 그러니까 그 사람 마음만 바꾸면, 자기 마음만 새롭게 먹고 올바르게 먹으면 살아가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펼치면서 어떻게 여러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마음가짐을 먹고 살아가는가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도박은 이제 드러나는 거는 돈의 문제이고 드러나는 것은 이런 뭔가 중독의 문제이지만 사실 아주 깊숙한 곳에 들어가면은 뭔가 그런 작은 상처 아니면 작은 무슨 부재 그런 것들이더라고요. 그리고 그게 해결이 안 되면 아무리 좋은 방법을 쓰고 좋은 상담사를 만나서 약을 먹고 치료를 하고 오랫동안 참는다고 해도 그 문제를 못 풀면 나중에 꼭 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작은 문제, 그거를 빨리 알고 그것부터 고쳐야 됩니다. 내가 나를 이해하고 내가 나를 용서해야 그때서야 비로소 뭐 도박을 안 하고 이런 게 의미가 있는 거지, 그냥 무조건 돈이 없어서 참고 가족한테 미안해서 참고 이런 거는 해결책이 아니에요. 임시방편일 뿐인 거지, 시간이 지나고 그런 상태라면 언제든지 다시 이게 재발할 수 있는 그런 불씨를 갖고 있는 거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정말 뭔가 이렇게 상처를 받고 내가 어떤 것 때문에 문제가 있었나, 내가 왜 여기에 빠져서 미쳐 있어야만 했었나, 이런 거를 정말 냉정하게 한번 살펴보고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자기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용서하고 그 과정을 정말 겪어놨을 때 저는 진정한 단도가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고 여러분의 문제가 뭔지 한번 셀프 체크도 한번 해보시고, 혼자 그게 뭐 극복할 수 없는 거라면 정말 주변의 도움도 많이 받아보시고, 여러분이 도움을 구하고자 하면 언제 어디서든지 여러분을 도와줄 사람들은 있어요. 도와주는 거지 남들이 여러분을 다 끝까지 끌고 가는 사람이 아니에요. 어차피 해결하고 일어서야 될 사람은 여러분 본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항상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되고 존중해줘야 돼요. 그 과정이 없이는 아무도 남들이 여러분을 바꾸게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여러분 거예요. 여러분만이 바꿀 수 있으니까 이 책을 보시고 자존감을 좀 다시 한번 높이시고 인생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책 5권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처럼 책이 아무리 많아도 여러분 읽지 않으면 소용이 없고, 아무리 읽는다 한들 여러분 행동을 변화시키지 않으면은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아무런 바뀜이 없어요. 인생에 발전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좋은 책들 꼭 한번 보시고 또 내 마음가짐을 어떻게 바꿀 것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하시고, 또 생각하셨다면 그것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 매일매일 바뀌어간다는 마음으로 꾸준하고 길게 마라톤을 뛰듯이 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인생은 무조건 앞으로 나아갈 것이고 시간이 지났을 때 성공한 사람이 됐을 거예요. 조금만 걸어가기만 해도 방향만 잘 맞는다면 앞으로 갈 수 있는 거니까요. 힘내시고 다 같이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 건강하시고요. 항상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